안녕하세요. 오늘은 실시간에 켰어요. 다들 안녕하세요. 응? 엄마? 엄마 왜 왔어? 응? 무슨 말인데? 그게 무슨? 아니 아니, 엄마가 아니면, 엄마가 아니면 뭔데? 뭐, 뭐 싫어? 오빠는 또 뭐가 미안한데? 아니, 이건 또 뭔 개소리야! 그럼 아빠는? 아니지, 이건 놀랄 일이 아니지. 솔직히 오빠치고 서른 살 차이는 이상하지. 현실이 이렇다니. 그럼 언니, 아빠, 일단은 집에서 이야기 좀 해요. 하, 저 꺼요.